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모카네트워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일단 모카네트워크 상황이 좋습니다. 막 폭락장에서도 되게 잘 버티더니 좀 빠르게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이전 고점을 찍었던 걸 생각을 하면 또 한번 시도가 될 것 같은데 정확히 뭐가 눈앞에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시장 전체가 반등하는 모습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금리 인하가 연말까지 두 번 사실상 확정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건 앞으로 연말까지 지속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당연히 지금 올라가는 알트 순환매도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런 기회 눈앞에 있는 거 절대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겠죠. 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수익을 챙겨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매매하는 모든 과정 공유해 드리고 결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그게 아니라 왜 매수하는지, 언제 매도할지 요거까지 보면서 하는 요런 전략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이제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 이걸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시월 달 진행한 종목들 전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월 십일 버추얼 프로토콜 제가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이유와 함께 목표 가격까지 설정해서 말씀드렸는데 버추얼 어떻게 되었다? 최근까지 계속 올라가며 처음 말씀드린 이후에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 다음은 아반티스 시월 십육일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는 물론 버추얼만큼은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시월 십육일 마찬가지로 펌프펀을 여러분들께 저평가니까 보자 말씀드렸는데 안 꺾이고 당장 어제까지 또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 시월 이십삼일 비트코인 에스브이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요렇게 한 번에 훅 찍고 또 가려고 지금 시도를 하는 거 보여주고 있죠. 물론 시기가 좋아서 다섯 개 나가서 다섯 개 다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찌되었든 결과를 냈다라는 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이게 운이 아니에요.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갔기 때문에 가능한 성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부터 결과물 한번 보면 어떻게 나오고 있다. 네, 구월부터 해서만 내용을 보더라도 이렇게 되고 있고 시월 이십칠일 오늘 또 하나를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다라는 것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요즘 좀 고생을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확실하게 만회가 될 것이고 향후 반등장을 만약에 맛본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믿고 같이 움직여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혼자보다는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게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은 건 분명하기 때문에 난 직장 생활 때문에 어, 장사를 하느라 못해? 라고 하더라도 이런 건 어렵지가 않으니까 그냥 발이라도 하나 걸쳐보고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퀄리티 있는 매매 방식 자체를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하나에서 두 개, 이거 어려울 거 없는 거잖아요. 제가 몇 번이고 증명을 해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 드릴 수 있는 거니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함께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제가 드리는 매수와 최고점 매도 신호 그대로만 따라오시면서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애니모카 브랜드 현재 나스닥 상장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별의별 걸 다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물론이거니와 한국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만든다라고 하고 있고, 두바이에서 가상자산 임시 라이센스를 획득을 하면서 지금 거래소도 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야, 이거 입지는 탄탄하고 투자한 곳들이 굉장히 많은 성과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들 여기에 런칭하는 것만으로도 거래소의 크기는 금방 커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런 것들이 구체화가 되었을 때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스닥 상장을 위해서 속도내고 있는 거거든요. 나스닥에 등장을 하겠죠. 그러면 아이피오 관련 일정이 이런 거랑 맞춰서 진행되는 것만 하더라도 애니모카 브랜드의 가격 어떻게 된다? 장외부터 해서 주식들 올라갈 거고, 코인 당연히 모카 네트워크는 여기에 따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비례해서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현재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다 하면 지금 계속해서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면서 매집 나오는 건 이런 것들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위치에 대한 매력도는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거 하나만으로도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입지를 왔을 때 매집하기 좋다라는 걸 첫 번째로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바닥 한번 이탈하고 올라갈 때마다 이전에 있는 고점까지 찍는 모습 보여주긴 했습니다. 여긴 지키니까 그게 안 뜬 거고, 근데 지금 딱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번에 올라가면 또 요 언저리까지는 기본으로 갈 거고, 그럼 백육십 원까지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두 배네요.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요. 나스닥 같은 엄청나게 큰 호재와 함께 시장 전체가 좋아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럼 이번엔 여기 돌파까지 나오겠죠. 그러면 상장 가격 뚫었을 때 속도나면서 위에서 버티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될 거고, 이게 가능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엘리엇 파동상 여기가 일 파면 이제 이 파 나온다. 그럼 과거 오랫동안 여기서 이제 억눌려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패턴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본전이 가능해지게 될 것이다 느끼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하더라도 모카를 봄에 있어서 어렵다는 얘기 그렇게 크게 안 하시게 될 거예요. 하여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께 잘 와닿았고 올바른 방향을 제시를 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여기서 이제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는데 결국 나스닥 상장으로 수렴되고 있잖아요. 사건 사고가 발생을 하는 건 어, 어려움보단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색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제가 이건 그냥 도움 드리겠습니다. 정확히는 어떻게? 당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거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다 이렇게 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는 건 물론이거니와 이 분석 내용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같이 안내 드리겠습니다. 헷갈리는 게 있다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매수 매도 타점까지 보시면서 전략의 퀄리티를 높이는 데 집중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마음에 든다, 덕분에 쉽게 하게 되었다 스스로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제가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